전유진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도 그녀의 이름은 이제 익숙합니다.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그녀는 이제 일반 대중에게도 널리 알려진 스타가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전유진의 개인 동영상 조회수가 무려 2천만 뷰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도대체 전유진의 인기가 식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충격적인 비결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유진의 인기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수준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는 그 노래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마치 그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 노래를 부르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녀의 무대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 매너 역시 남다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이러한 무대 매너와 가창력은 전유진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인기가 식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그녀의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음악적 도전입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트로트에서 발라드, 댄스 음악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어떤 장르의 음악이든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팬들에게 신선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또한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에만 머무르지 않고 춤과 연기 등 다방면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팬들에게 신선한 매력을 제공하며 그녀에게 끊임없는 관심을 가지게 만듭니다. 전유진의 인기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팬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전유진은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지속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언제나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로 팬들과 대중에게 다가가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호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며 그녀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인기를 유지하기 위한 소속사의 전략적 마케팅 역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소속사는 전유진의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며 다양한 매체를 통해 그녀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며 팬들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마케팅은 그녀의 인기가 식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인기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국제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음악평론가 제니퍼 킴은 전유진의 목소리를 천사의 목소리라고 표현하며 그녀의 음색과 감정 전달력을 극찬했습니다. 또한 유럽의 음악 전문가 마르코 스미스는 전유진의 음악적 다양성과 혁신성에 주목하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음악 저널리스트 타카시 유미 역시 전유진의 팬들과의 소통 능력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국제 전문가들의 극찬은 전유진의 인기가 단순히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식지 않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인기가 식지 않는 이유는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음악적 도전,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전략적 마케팅, 그리고 국제적 주목과 전문가들의 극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전유진이라는 가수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겸손한 태도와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전유진의 인기를 뒷받침하는 이 모든 요소들은 그녀를 특별하고 독보적인 가수로 만들며 팬들과 대중이 그녀를 사랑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유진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과 그 비결에 대한 국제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는 그녀의 인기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깊이 있는 예술적 성과에 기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음악적 다양성은 그녀를 특별하고 독보적인 가수로 만들고 있으며 이러한 점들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음악 전문가들에게도 큰 감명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의 저명한 음악평론가 제니퍼 킴은 전유진의 목소리에 대해 그녀의 음색은 천사의 목소리처럼 순수하고 깨끗하다라고 극찬했습니다. 킴은 전유진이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것을 넘어서 그 노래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할 줄 아는 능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전유진의 가창력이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감동을 전달하는 힘이 있으며 이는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예술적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전유진이 음악적 표현력에서 얼마나 뛰어난지, 그리고 그녀의 인기가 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또한 유럽의 음악 전문가 마르코 스미스는 전유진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게 평가하며 그녀의 장르 소화 능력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스미스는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 장르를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또한 전유진의 음악적 혁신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들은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적 혁신을 이끌어가는 선구자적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본의 음악 저널리스트 타카시 유미는 전유진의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말했습니다. 타카시는 특히 전유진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들의 피드백을 반영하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유진의 인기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진심 어린 팬사랑과 소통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호주의 음악 프로듀서 앤드류 맥그리거는 전유진의 글로벌 가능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는 전유진은 그야말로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가 세계 어느 무대에서나 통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맥그리거는 또한 전유진의 음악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그녀가 글로벌 무대에서 큰 성과를 이룰 날이 머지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이 얼마나 보편적이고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여줍니다. 전유진에 대한 이러한 국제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는 그녀의 음악적 성과와 인기가 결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가창력, 무대 매너, 음악적 다양성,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은 그녀를 특별한 가수로 만들어주는 핵심 요소들이며 이는 앞으로도 그녀의 인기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대한민국의 스타가 아닌 이제는 글로벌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의 인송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세계를 놀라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러한 전유진의 끝없는 발전 가능성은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과 국제 전문가들 모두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